오 단계 유도된 전이. 왜 모든 기성세대는 예전 삶이 더 좋았다고 여기는 것일까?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얼마나 많은 세대가 왔다가 갔는가? 그리고 모든 세대는 세상이 더 나빠졌다고 단언한다. 그렇다면 세상이 퇴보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인가? 하지만 만약 그렇다면 인류는 단지 수십 세대만 지나도 모든 게 지옥으로 바뀌어야 했을 것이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세대의 이동. 부정적인 정보를 받아들이지 마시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들은 항상 예전 시절이 더 좋았어 이렇게 생각해왔다. 사람은 나이 들어가면서 사는 것이 어째 계속 나빠지는 것 같다고 느낀다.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릴 때 그 당시는 모든 색채가 선명하고 느낌이 생생하고 꿈이 다 이루어질 것 같고 음악이 더 듣기 좋고 기후가 더 나았고 사람들이 더 친절했고 하다못해 소시지 한 조각조차 더 맛이 있었다고 여긴다. 건강 상태는 물론이고 삶이 희망으로 가득하여 기쁨과 만족을 안겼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 사람들은 똑같은 것을 두고 그런 기쁜 심적 체험을 더 이상 맛보지 못한다. 예를 들어 피크닉이나 파티, 콘서트, 영화, 축제, 데이트, 바닷가 휴식 따위가 전부 객관적으로 판단한다면 그런 특질을 여전히 지닌다. 축제는 흥겹고 영화는 흥미롭고 바다는 따스하다. 하지만, 하지만 그런데도 뭔가가 아니야. 색채는 엷어지고 심적 체험이 무뎌지고 흥미가 시들었다.
젊은 시절에는 왜 모든 게 다 그렇게 좋았을까? 사람의 섬세한 감수성이 나이 먹으면서 무디어지는 것인가? 그러나 나이를 먹어도 사람이 울고 웃고 색채와 맛을 인식하고 진실과 위선을 판별하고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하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니지 않는가? 아니면 세상이 정말 갈수록 구덩이로 떨어지는 것인가? 사실 주변 세상이 그 자체로 퇴보하고 악화하는 것은 아니다. 세상은 개인적으로 더 나빠진다. 부정적인 삶의 라인들과 더불어 사람이 언젠가 그냥 남겨두었고 어디선가는 예전처럼 모든 게 다 좋은 생명선들이 여전히 존재한다. 그런데 사람이 불만을 드러내면서 정말 나쁜 길에 맞춰지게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한 실제로 거기에 끌려든다. 트랜서핑의 원칙에 따르면 선택의 공간에는 모두를 위한 것이 전부 다 있다. 예를 들어 삶이 어떤 사람에게는 모든 색채를 잃었으나 또 어떤 이들에게는 예전대로 남아있는 영역이 있다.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자기 공간의 무대 장치가 달라진 영역으로 들어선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 세상은 이전처럼 남아있다. 불구가 되거나 집이나 가까운 이들을 잃거나 술로 망가지는 등 극단적인 경우를 굳이 살펴볼 필요도 없다. 아주 많은 경우 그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무대 장치의 색채가 다 희미해지는 라인들 위에서 느리지만 확실하게 서핑을 할 것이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그는 여러 해 전에는 모든 게 얼마나 활기차고 신선했는지를 기억하게 된다. 태어나서 사람이 처음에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앞으로 더 좋아지거나 나빠질 수 있는지를 아이들은 아직 모른다. 젊은 사람들은 아직 그다지 상하지 않았고 까다롭지도 않다. 그들은 그냥 자신을 위해 이 세상을 발견하고 삶을 기뻐한다. 불만이나 요구보다는 희망이 더 크니까.
그들은 모든 것이 지금도 나쁘지 않은 데다가 앞으로 더 나아질 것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실패를 겪으면서 사람은 이런 점을 깨닫기 시작한다. 아, 꿈이 다 실현되는 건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더 잘 살잖아. 세상에서 내 자리를 위해 싸워야 하는구나. 시간이 흐르면서 욕구 불만이 희망보다 더 커진다. 그런데 불만과 불평은 사람을 실패의 생명선으로 밀어넣는 원동력이다. 트랜서핑의 용어로 표현하자면 사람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하며 이것이 그를 부정적인 매개 변수에 부합하는 생명선으로 옮겨 놓는 것이다. 당신이 세상을 더 나쁘게 생각할수록 세상은 더 나빠진다. 유년기에는 누구나 다 세상이 좋은지 나쁜지 딱히 생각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다. 그때는 이제 막 세상을 발견하게 됐을 뿐이며 비판을 그리 남용하지 않았다. 가장 큰 불만이나 서운함이라고 해봐야 예를 들어 장난감을 사주지 않은 부모를 향한 것이었다. 하지만 그 뒤로 주변 세상에 심각하게 분개하고 원망하기 시작했다. 세상이 모든 것을 갈수록 덜 만족시키게 됐다. 그리고 당신이 불만을 더 많이 드러낼수록 그 결과는 더 나빠졌다. 청소년기를 거치고 나이가 든 이들은 누구나 다 예전에 모든 것이 더 좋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이런 해로운 패러독스가 있다. 즉, 짜증나는 상황을 접하고 불만을 드러내면 그 결과 상황이 한층 더 나빠진다는 것. 당신의 불만은 삼중의 부메랑으로 돌아온다. 첫째, 불만의 과잉 포텐셜이 균형력을 당신에게 맞서는 쪽으로 돌린다. 둘째, 불만은 진자가 당신한테서 에너지를 알겨내는 통로 노릇을 한다. 셋째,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하다 보면 당신은 그것에 적합한 생명선으로 옮겨간다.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습관이 하도 고질적이다 보니 사람은 하등 생명체들보다 더 우월한 이점마저 잃어버렸다. 이 우월성이란 바로 의식이다. 사람들이 즐겨 먹는 굴도 외부 자극에 부정적으로 반응한다. 그러나 굴과 달리 사람은 바깥 세상에 대한 태도를 의식적이고 의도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 하지만 사람은 이 우월성을 이용하지 않으며 사소한 불편에도 공격적으로 응대한다. 이 공격성을 사람은 자신의 힘이라고 잘못 해석하는데 실제로는 진자들의 거미줄에 걸려서 무기력하게 허우적대는 것이다. 그리고 그러면서 사는 게 더 나빠졌다고 여긴다. 하지만 지금 젊은 사람들에게는 인생이 매혹적으로 보일 것이다. 이런 일은 왜 생기는 것일까? 혹시 당신이 그들 나이였을 때 얼마나 좋았었는지를 지금 젊은이들은 모르기 때문일까? 그러나 그 당시에도 당신보다 더 나이 든 사람들이 살고 있었으며 그들 역시 삶에 불평하고 예전이 더 좋았다고 떠올리지 않았던가? 그 이유가 과거에서 나쁜 것은 지우고 좋은 것만 남기는 인간 심리 특성 때문만은 아니다. 결국 불만은 지금 상태를 향한 것이고 그래서 지금이 예전보다 더 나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아닌가? 만약 삶이 해마다 더 나빠진다는 생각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면 세상은 이미 오래전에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을 것이다. 유사 이래 참으로 숱한 세대가 지구상에 왔다가 가지 않았던가. 그리고 각 세대가 세상이 더 나빠졌다고 여긴다니, 여긴다면, 예를 들어 나이 지긋한 사람들은 누구나 코카콜라 맛이 예전에 더 좋았다고 분명히 말할 것이다. 하지만 코카콜라는 천팔백팔십육 년에 나왔다. 그리고 그게 지금 얼마나 해로운지를 떠올려 보시라. 글쎄, 입맛이 나이 들면서 무디어지나? 그럴 리는 별로 없다. 사실 노년에 든 사람에게는 예를 들어 가구나 옷가지 따위 모든 다른 퀄리티도 나빠지게 마련이다.
만약 세상이 모든 이들에게 유일한 하나였다면 수십 세대가 지난 뒤 그 세상은 지옥이 되고 말았을 것이다. 세상은 모든 사람에게 같은 하나가 아니라는 역설적인 표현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선택의 물질적 구현이라는 면에서는 우리가 다 같은 세상에 살고 있다. 그러나 이 선택 혹은 옵션이 사람마다 다 다르다. 표면에서는 운명의 차이가 커서 부자와 빈자가, 성공한 사람과 몰락한 사람, 행복한 이들과 불행한 이들이 있다. 그들 모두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 세상이 각자에게 다 다른 것이다. 빈곤한 구역과 부유한 구역이 있다는 것처럼 모든 게 명확한 듯하다. 하지만 운명의 시나리오며 역할뿐 아니라 무대 장치도 다르다. 이 차이가 그다지 명료하게 관찰되지는 않는다. 어떤 사람은 고급 자동차의 창문으로 세상을 보는데 또 어떤 사람은 쓰레기통을 통해 바라본다. 어떤 사람은 파티를 즐기는데 또 어떤 사람은 자기 문제로 끙끙댄다. 어떤 사람은 명랑한 젊은이들을 보는데 또 어떤 사람은 무례한 불량배 무리를 본다. 다들 같은 것을 보지만 얻은 그림들은 천연색 영화와 흑백 영화처럼 차이가 난다. 각자는 선택의 공간에서 자기 영역에 맞춰져 있고 그러므로 자신의 세계에서 살고 있다. 이 세계들이 전부 여러 층으로 겹치고 우리가 사는 공간을 형성한다. 이런 면을 상상하기가 어쩌면 어려울 수도 있다. 하나의 층을 다른 층과 나누기는 불가능하다. 사람은 각자 생각으로 자신의 현실을 이루고 형성하고 동시에 이 현실은 주변 세상과 교차하며 상호작용한다. 생명체가 하나도 없는 지구를 상상해 보시라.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화산이 폭발하고 강이 흐르면서 세상은 존재한다. 이때 인간이 태어나고 이걸 다 관찰하기 시작한다. 사람의 생각 에너지는 선택의 공간 특정 영역에서 물질적으로 구현되고 이것이 특정한 어떤 주어진 세계에서 주어진 사람의 삶이다. 그의 삶은 이 세상의 새로운 층이다. 다른 사람이 태어나면 또 하나의 층이 나타난다.
사람이 죽으면 그 층이 사라지거나 어쩌면 죽음의 문턱 너머에서 일어나는 것에 적절하게 변형될지도 모른다. 인류는 어떤 평행 우주들의 다른 생명체들이 존재하는 건 아닐지 희미하게 짐작한다. 하지만 세상에 일단은 생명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고 잠시 가정해보자. 그러면 생명체가 하나도 없는 공간들에서 물질적인 구현을 어떤 에너지가 낳았을까? 이에 대해서는 그저 짐작만 할 수 있다. 글쎄, 마지막 생명체가 죽는다면 그때 세상도 사라질까? 아무도 없는데도 세상이 존재한다고 누가 증명할 수 있나? 세상이 우리가 이해하기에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그건 곧 세상에 대해 아예 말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니겠나. 자, 이제 더 이상 미궁으로 빠지지 말고 이 문제는 일단 놔두자. 트랜서핑은 그저 많은 모델 가운데 하나일 뿐이라는 점을 잊지 마시라. 주변 세상과 그 안에서의 삶에 대한 사람들의 모든 생각이나 관념은 모델에 불과하다. 중요성에 대한 우리 얘기를 기억하고 트랜서핑의 외적 중요성을 만들지 마시라. 안 그러면 무익한 생각의 옹호자가 되어 자기 세계관의 진실성을 모두에게 증명하려고 들 수도 있다. 진리란 추상적인 개념이다. 우리는 단지 몇몇 징후와 패턴을 인식할 수 있을 뿐이다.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우리 모델에서 실용적인 이점을 어떻게 끄집어내느냐 하는 것일 뿐이다. 여러 세대의 여러 세계로 다시 돌아가자. 사람들 각자는 평생 선택의 공간 하나의 영역에서 다른 영역으로 재조정되며 그리하여 자기 세계의 층을 변화시킨다. 사람은 불만을 더 기꺼이 드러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보다 부정적인 것을 더 많이 방출하는 만큼 당연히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향이 생긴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물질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얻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더 행복해지지는 않는다. 무대 장치의 색채가 바래고 인생의 즐거움이 점점 더 줄어든다.
노인과 젊은이가 같은 코카콜라를 마시고 같은 바다에서 수영하고 같은 산의 슬로프에서 스키를 타고 모든 게 여러 해 전과 같아 보일 수 있다. 하지만 노인은 예전이 더 좋았다고 확신하는데 젊은이에게는 지금 모든 게 그냥 다 멋지고 좋다. 그리고 이 젊은이가 노인이 될 때 그 역사가 반복된다. 이런 경향에는 악화와 개선의 기미가 다 엿보인다. 사람이 나이 들어 비로소 인생의 맛을 느끼기 시작하는 경우가 있고 또 아주 순탄하게 지내오던 사람이 깊은 구덩이에 빠지기도 한다. 그러나 대체로 여러 세대는 삶의 질이 나빠진다는데 웬만큼 일치한다. 세대 간의 이동 혹은 세대 교체가 그렇게 일어난다. 나이든 세대의 층은 나쁜 쪽으로 이동하고 젊은 세대의 층은 더디지만 역시 그쪽으로 움직인다. 이런 위치 변화는 단계적으로 일어나는데 매번 낙관적인 입장에서 시작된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세상이 지옥으로 변하지 않는 것이다. 각자에게는 자신이 직접 선택하는 층이 있다. 사람은 실제로 자신이 만드는 층을 선택할 수 있다. 이것을 사람이 어떻게 자신에게 해롭게 만드는지, 만들어 가는지 그 그림이 당신에게 이미 서서히 명확해지고 있다. 자신의 층에서 지옥을 만들지 않는 방법을 우리는 이미 앞에 여러 장에서 얘기했다. 그러면 자신의 예전 세계를 어떻게 되돌려야 하는지, 유년기와 청소년기에 그랬듯이 삶이 색채와 희망으로 가득한 라인들로 어떻게 돌아갈 수 있을까? 이 과제 역시 트랜서핑의 기법으로 해낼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평온하고 희망 가득한 라인들에서 아, 삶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하는 물음을 받을 곳으로 어떻게 가게 되는지를 먼저 알아봐야 하겠다.